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쭝교수입니다. 증시는 여전히 글로벌 포트폴리오 투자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 없이 영역별로 이 손바뀜만 나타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ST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ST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는데요. 또 영상 마지막에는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ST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전문 기업인데 오늘 주가 흐름이에요. 11월 14일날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캔들을 붙여가다가 자, 전날 하락 뒤에 바로 오늘 상승하면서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5.269% 정도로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 오늘 상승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바로 SK 하이닉스양 바로 HBM 고대 여폭 메모리 수주 관련된 이슈입니다. 이 SK 하이닉스와 이 HBM 용의 반도체 제조 장비 수주하자마자 주가 쑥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 건데요. 자, 이젠 여러분들 특허 소송과는 관계없이 무관하게 이제부터는 실적만으로도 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날 장 초반에는 SK 하이닉스와 고대 여폭 메모리 반도체 제조장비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고 공시를 하면서 얼마까지요? 9,490원까지도 올랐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지금 반도체 장비 업체 ST가 SK 하이닉스양과 함께 이 납품 소식에 강세를 보이게 된 건데요. 여기에 특히 ST는 반도체 업황 둔화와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또 트럼프 쇼크까지 더 닥치면서 지난 8일에는 1만원 선을 반납하는 등의 부진을 이어가다가 오늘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한 셈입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HPSP와 특허 소송 중에서도요, 이 고압수소 어널링 장비, 이 퀄 테스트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ST는요, 향후 재청구 시에는 기술 수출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더 상세한 내용을 서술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특히 이 심판은 좀 빠르게 내년 3월 말에서 한 4월에 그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ST는요, 지난주에 투자자 대상으로 했을 때 이 기업 설명회 IR 갖고 이 소송이 고객사와의 퀄 테스트를 방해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이 메모리 고객사에 대해서 아마 내년 하반기쯤에는 이 데모 장비를 인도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앞으로 HPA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죠. 양산에 따른 매출은 자, 2026년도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거고, 여기에 또 일본 반도체 기업 두 곳도 추가적인 또 거래도 동시에 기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만 이번 반도체 내 사이클이 이어지는 가운데 향후 2026년도까지는 한국 반도체 주도권은 공고하다라는 거죠. 결국 굵직한 기술 변곡점이 3년 내에 도래하기 때문에 후발주자들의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주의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제는요, 이 타점 잘만 잡고 가시게 되면 그동안 물려있던 주주님들 앞으로의 주가 흐름 속에서 결국 주식은 대응이란 말처럼 미리미리 이런 매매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는 겁니다. 뭐 목표가라든지 또 손절가 설정에 대한 구간, 그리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수익 극대화하기 위해서 목표가를 설정해야 되는 거고요. 반면에 주가 하락했을 경우에는 이 수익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손절가를 쓸 필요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당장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에서 앞으로 ST가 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요. 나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만 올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여러분 정보를 좀 가지고 나왔으니까요. 이 정보 받은 대로 여러분들은 대응하시고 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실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ST 정보 무료입니다. 010-4984-1710번으로 문자로 STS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 좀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제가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ST는요, 특허 판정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HPA 개발 유지에 지금 본격적으로 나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미 내년 고객사의 공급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T가 이렇게 HPSP와의 특허 소송 중에서도 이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HPA 관련해서 이 퀄 테스트를 이어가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자, 이런 와중에 ST는요, SK 하이닉스와 HBM 반도체에 관련해서 제조 장비 수주하자의 쑥 주가는 상승하게 된 거죠. 이 HBM 생산 공정 핵심 장비인 이 furnace 111억 6천만 원어치를 SK 하이닉스에 바로 납품하면서, 이 반도체용 furnace는요, 반도체 제조 공정의 웨이퍼를 히터의 복사열을 이용해서 이 웨이퍼 표면에 붙어있는 불순물을 제거한다거나 조직을 안정화하는 장비로 쓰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HBM용 또 고압수소 annealing 사업과 더불어서 이 비즈니스는요, 아주 견조한 상태로 진행 중에 있어요.
이미 ST는 국제과제 수행 등을 통해서 원천 기술 확보라는 부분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지금까지 관련 분야에서의 총 9건의 특허 기술을 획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국내 반도체 기업들의 총 21대의 가입 장비를 이미 납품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SK, 삼성이 굳이 테스트한 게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괜히 테스트 했겠습니까? 특허 소송 ST가 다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annealing 장비 이제 곧 나오니까요. 빠르게 저가에서 매수할 필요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자, 이 이슈가 과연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정확한 판단이 좀 흐려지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빠르게 정보 좀 돌아와서 주가의 흐름은 자, 이렇게 저점 찍고 난 후에 캔들 붙여간 가운데 크게 상승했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피드백을 해드릴 거고요. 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든 악재 관계없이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다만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요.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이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특히나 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릴 거고, 또 대응과 더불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도 동시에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중요한 거고요. 특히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훨씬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그 차인데, 확실한 재료가 이렇게 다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ST의 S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릴 특별한 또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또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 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